어, 여기에 오늘 비전은 뭐 일반적으로 하는 말이고 서울, 서울에는 이제 글로벌 센터라고 하는 기관이 있고
여러분 혼자 잘나지 말고 여러분 같이 있는 옆에 사람들로.
보편적으로 봤을 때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는지 알고 싶어서 질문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청년으로 다시 돌아간다면, 네, 이런 꿈 같은 일이 발생한다면.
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이 전부이며 계획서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
러시아 국가들이 대부분 다 이제 소비에트 체제의 시스템 하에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 행정적인 측면에 있어서.
뭐 휘발유 정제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쓸까요? 그냥 사우디가.
지금 네 개째 여권을 채우고 있고 올해 사실은 다섯 개를 채우려고 했습니다. 이 년에 한 권씩.
그 수입자하고 나중에 진행을 할 때 그 제품을 판매하면서.
아니면 또 이렇게 수입법인이랑 유통법인 또, 또 따로 나눠져 있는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.